자, 이곳은 아, 유엔 본부 안에 일 층 로비에 아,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님 아, 초상화를 배경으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정말 자랑스러운 우리 한국인이신데요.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님 사진 아, 초상화가 여기에 게시되어 있습니다. 아, 청와대를 가면 아, 역대 대통령의 초상화가 아, 순서대로 게시되어 있듯이, 자, 이곳에도 아, 이천칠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아, 구 년 동안, 구 년 동안 아, 유엔 사무총장님을 하셨던 <laughs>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님 아, 초상화를 배경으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정말 자랑스러운 우리 대한민국의 위상을 세계 만방에 펼치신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님의 초상화 앞입니다. 이곳은 유-, 맨해튼에 있는 유엔 본부 일 층 로비입니다. <laughs> 자, 정말 자랑스럽습니다. <laughs> 자, 그 다음에 역대 코피 아난 전 유엔 사무총장님, 또 여러 역대 유엔 사무총장님이 이렇게 초상화가 게시되어 있습니다. <laughs> 자, 이쪽으로 좀 이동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곳은 일 층 로비입니다. 유엔 본부 일 층 로비에 들어와 있고요. 자, 정말 멋진 분들이 여기에 쭉 나와 있습니다. 자, 세계를 빛낸 위인들이신 것 같습니다. 자, 이곳은 일 층 로비입니다. 아, 여기 회의장이 보입니다. 자, 아하, 여기가 유엔 본부, 어, 회의장입니다. 아, 백구십 개국 정도, 이백여 개국인지 백구십여 개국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회의장이 있고요. 저기에, 아, 저기에 English, French, 그 다음에 러시안 뭐 이렇게 되어 있는 걸로 봐서는 무슨 통역하는 그러한 이중, 음, 통역하는 그러한 공간인 것 같습니다. 아, 이곳이 유엔 본부, 어, 회의장입니다. 자, 저를 비춰보겠습니다. <laughs> 자, 이곳 자, 유엔 본부 회의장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이곳은 유엔 본부입니다. United Nations 유엔 본부 회의장의 모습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자, 다른 공간으로도 한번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. 자, 이곳은 또, 어, 각 나라의 국기들이, 어, 작은 크기의 국기들이 쭉 나와 있습니다. 자, 각 나라의 국기들이 펼쳐져 있습니다. <laughs> 자, 그 다음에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곳은 유엔 본부 일 층입니다. 일 층만 개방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아, 여기에 무슨 한 바퀴, 한 바퀴 도니까 다시 원위치로 왔는데요. <laughs> 자, 여기에 또 유엔 무슨 어떤 분의 동상이 있습니다.
Dear visitors, eleven fifteen, eleven fifteen is showtime party now.
<laughs>
Please approach.
자, 가겠습니다. 자, 유엔기, United Nations Flag, 유엔 깃발이 또 여기에, 아, 벽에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. 지하 일 층에 기념품 숍도 있습니다. 이곳은 기념품 숍 코너고 또 여기에 식당가도 있습니다. 식당가, 그 다음에 기념품 숍들도 있습니다. 자, United Nations Bookshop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서점인 것 같습니다. 유엔 본부 서점 bookshop. 자, 좋은 영어 표현도 있습니다. One 어, child, one teacher, one book and one pen can change the world. 야, 정말 멋진 말인 것 같습니다. 자, 이천십삼 년 칠월 십이일에 아, 유엔 아, 청년들 회의에서 아, 유엔 모의 회의를 이제 아, 청년들이 개최한 것 같습니다. 유엔 청년회의에서 이천십삼 년 칠월 십이일에 이런 말을 했습니다. 한 어린이가 또 한 선생님이 한 권의 책이 그리고 하나의 펜이 아, 세상을 바꿀 수 있다. 정말 멋진 말인 것 같습니다. 자, 그런 말이 있습니다.
어떤 말이 있냐면, 아, 책은, 아, 사람은 책을 만들고 책은 사람을 만든다, 이런 말이 있는데요. 한 권의 책, 한 권의 에, 펜이 세상을 바꿀 수 있다, 뭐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유엔 서점입니다. 저를 촬영해 보겠습니다. 자, 이것은 유엔 서점입니다. 아. 자, 이쪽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한 권의 책, 한 권, 하나의 펜이 세상을 바꿀 수 있다. 멋진 말이 십 년 전, 십 년 전 이천십삼 년에 유엔 청년총회에서 어떤 사람이 했던 말입니다. <laughs> 자, 그 다음에 저쪽으로도 한번 이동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쪽, 여기는 유엔에프씨오라는 게 있습니다. 이쪽으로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은 지하 일 층 로비입니다. 지하 일 층 로비, 아, 기념품 숍 코너인데요. 아, 다양한 기념품들을 판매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기념품 숍에서 기념품을 구매하는 분들도 보입니다. 아, 다양한 기념품들이 판매되고 있는 유엔본부 지하 일 층의 기념품 숍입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